자, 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말투가 왜 이러냐고요? 그야 내면의 기가체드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이죠. 오늘 왜 이런 컨셉을 잡고 방송을 하냐? 다름 아니라 제가 이번에 니케 유령 퇴치조에 유일하게 청일점으로서 선발이 되어 티켓을 하나 받았습니다. 지휘관 소환 유령 퇴치조와 함께 공포의 유토피아호에 탑승하라. 도로롱이 된 스트리머 퇴치조 출격. 퇴치작전 끝까지 해낼 수 있을까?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저 왈로롱이 있습니다. 어때요? 굉장히 귀엽죠? 근데 진짜 귀엽다. <laughs> 청일점이 이 왈로롱 왈도쿤이 오늘 니케 유령 퇴치조에 진입을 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저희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 저희 작가님이 그려주신 왈로롱입니다. <laughs> 이거는 저희 작가님이 그린 거예요. 얼마나 귀엽습니까? 이 왈로롱과 함께 오늘 진행을 해볼 겁니다. 오늘따라 니케가 보고 싶구만. <laughs> 짜잔! Boring Fast! 무려 공식이라고? 자, 이번 니케 여름 축제 이벤트 어떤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Let's do this! 7월 17일 업데이트 소식 사전 안내. 도로시 무려 필그림 이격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냥 모드가 아닌 도로시 세렌디피티. 어우, 이거 정말이지 아름답군. 화력형에다가 수냉이구만. 아, 또 수냉이야? 아, 잠깐, 자, 니케 지식이 딱 들어가니까 말투가 확 바뀌네. 수영복이니까 수냉일 수밖에 없겠군요. 어우, 도로시 아직까지도 피나에 사로잡혀 있는 거야? 하지만 도로시, 그건 네가 약해서 그런 게 아니야. 너는 그녀에게 그만큼 진심이었기 때문에 붙잡고 있는 거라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기가체드가 이래요. 아니 멘트가 맞는데? 다음 친구를 한번 보지. 아, 일레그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야, 붐한 수영복이네. 화력형에다가 BFG 내가 아는 그건가? MG네. 아유, 머신건이네. 자, 이번에 2025년 여름 이벤트 기념 버전으로 PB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초호화 크루즈 유토피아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확실히 공포 컨셉이구만. 토브가 이쁘다. 여기서 되게 이쁘다. 라피가 곧 나오지 않을까? 라피 근데 귀신 무서워하잖아.
세븐스 드워프 제로 프렉티브 꿰뚫어라!
<laughs> 제발 정신 차려 도로시.
꿈만 같아요. 얼마나 꿈... 붐! 이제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어요. 유령 사냥을 시작해볼까요?
아무튼 이번 7월 17일 목요일 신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더 뭐 없는지 보죠. 아, 작년 여름 이벤트 주인공들이네요. 굉장히 좋은 캐릭터들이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로산나가 정말이지 제 취향입니다. 그리고 왔구만 라피 레드후드 레드 플레이버 full voice 버스 스킬컷 스탠디 포즈 SD 특수 모션까지 대정실 한정 코스튬 토브까지.
거부도 굉장히 유의하게 잘 뽑혔습니다. 그리고 14일 동안의 로그인, 뭐 니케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시다시피 꼭 먹어야 되는 출석 이벤트죠. 굉장히 달달합니다. 그리고 제일 걱정되는 것이 미니게임입니다. 니케가 워낙 미니게임에 진심이다 보니까 정작 진짜 본편보다 미니게임을 더 많이 해가지고 이게 걱정이에요. 맞아! 그러고 보니까 애장품 추가됐다고 하던데 특히나 애장품 중에 베이가 나왔다는 소식에 기대가 되거든요. 그 밖에도 다양한 편의성도 기능이 생겼다고 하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대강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 살펴봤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도로시 세렌디피티, 일명 수로시 한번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Go! 도로시 한번 보여주자. 어우, 도로시. 그런 나약한 생각만 하는 거니까 안 되는 거야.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얼마나 좋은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건 알고 있겠지? Oh my god! 필그림 아, 리시온. 아, 오케이 오케이. 치바이 괜찮아.
고등학교 2학년.
테트라. 아, 루피. 우, 제발 왈가체드. 왈가체드. 왈가체드 어떻게 된 거야? 왈가체드. 이런 이런, 결국 질러야 된다는 건 변함이 없잖아. 괜찮아. 어차피 지르려고 했어. 아, 붐더 고스트 이번 패키지니까. 이렇게 했는데 또 가차에 실패하면 어떡하지? 어우, 너무 걱정하지 마. 넌 지금 슬픈 게 아니야. 넌 간절한 거야. 그건 살아있다는 증거라고. 욕망 없이 사는 사람은 이미 죽은 영혼일 뿐이야. But you just move. 넌 도전했어. 우, 왈가체드 나 힘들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돌아왔다구. 오늘 한번 또 난 기적을 일으킬 거야. 도로시, 내가 널 찾으러 갈게. 첫 번째 시도. 아우, 역시 네가 최대 마인드로 살아가야 된다고.
지휘관 지켜줄게요.
괜찮아. 어우, 모더니아. 얼마나 날 보고 싶어 했으면 이렇게까지 찾아왔겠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기회다! 어우, 메어리.
환자에게는 지휘관은 그녀
아유, 의사야. 아니, 사쿠라야, 수영복으로 나와주지. <laughs> 왈가체드 픽업만 보고 뽑았는데 자꾸 픽 돌라. You! King Elliot! 잘 들어, 왈삐삐. 픽들은 너의 죄가 아니야. 픽들은 우주의 문제야. 오케이, 왈삐삐, let's do this. 왈가체드!
오늘은 왠지 만날 수 있을 것.
왈가체드 나 해냈어! 왈가체드? 왈가체드! 넌 이뤘고 가졌고 승리했다 my son. 이 순간 넌 정점이라고. 그럼 아바요. 왈가체드! 씨. 아, 나 누가 보면 정신분열증 온 것 같아. 아. 야, 이 라피야 진짜. 얘 어쩜 좋니? Skip, skip, skip. 여기는 볼만해.
한몫 잡아보자.
아유. 캬! <laughs>
망설일 이유는 이쪽입니다.
자, 모션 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야, 어떻게 이렇게. 그 다음에 도로롱.
여기서는 꼭 찾을 수 있어.
아, 지집애 이쁘긴 해. <laughs> 야, 이게 진짜 폭력적이다, 구도가. 와, 진짜 폭력적이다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진짜. 와, 너무 장난 아니다 진짜. 토브도 한번 볼까? 궁금하니까. 와, 뭐야? 토브 원본 자세긴 한데 움직이면 원본과 아예 다르다. 아니, 의외로 보기 좋은데? 아, 맞다, 율리아도 있지. 율리아도 볼까? 율리아는 이 복장이 더 마음에 드는데 나는? 일상복 느낌이라 좋네요. 일레그도 보고 싶어. 정말 폭력적이군. 아, 너무 이쁘다. <laughs> 우수사원인데 이달의 우수사원? 아, 니케 여름 이벤트 너무 좋다 그냥. <laughs> 이게 니케지. 자, 여름 이벤트 즐겨보죠. 야, 이게 퀄리티 봐라. 오타장치. 야, 이거 어라? 익숙한데? <laughs> 라피 도망가는 거 봐. 미니게임 좀 해볼게요. 또 미니게임 중요하거든요. 뭐야 이거? 엥? 어, 잠깐만. 어라? 이상하다?
뽕하게 가보자고요.
뒤에 그림 뭐야? 야, 이거 나 예전에 수박 만든 적 있다. 합치고.
찌릿찌릿해졌어.
어떤데? 스킬은 뭘까? <laughs> 야! 아, 이거 자존심인데 이거? 실화야? 아, 진짜 구라까지 마.
예.
오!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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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지? 아, 분가이 봤다. 나 엔딩 보험 쓰고.
뛰네요.
이걸 1트만에 보네. 재밌다. 아, 잘 만들었다 진짜. 자, 이렇게 니케 여름 이벤트 한번 재밌게 즐겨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한번 이번 기회에 시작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니케 좀 쉬고 있었는데 보니까 재밌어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복귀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신규 캐릭터가 그 특정 컨텐츠에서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는 점이기 때문에 심지어 성능도 굉장히 고점을 찍은 캐릭터로서 도로시랑 일레그 한번 뽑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14일 출석 이벤트 현재 진행형 중이니까 재화들 무료로 많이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소소한 홍보인데 잠실 수상 선착장인가? 도로롱이 나온다고 해요, 여러분들. 자, 6시부터 11시까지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로롱 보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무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이번 컨텐츠도 재미가 있었다. 야, 왈로롱 너도 인사해. 예, 재미가 있었다. 좋았습니다.